네, 안녕하세요. 코어슬립의 대표 배종문입니다. 요즘은 침대에서 어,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셨잖아요. 단순히 자는 용도가 아니라 쉬는 공간으로 변모했지요. 그래서 오늘은 이 공간에, 쉬는 공간에 잘 어울리는 매트리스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코어슬립의 리뉴얼된 어, 시그마 블랙입니다. 시그마 블랙은 출시 이후 꾸준하게 사랑받아온 제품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 되면서 세 가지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삼 중 고밀도 메모리 폼이고요. 아, 이 중도 아닌 삼 중입니다. 단단한 지지력과 포근한 쿠션감이 적절히 섞여서 누웠을 때 몸이 자연스럽게 안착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미디움하고 미디움 하드가 있거든요. 미디움은 아무래도 어, 쿠션감이 좋아서 정말 이렇게 곡선을 잘 맞춰주고, 혹시나 어, 좀 단단한 매트리스를 원하신다면 미디움 하드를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시그마블랙 미디움 같은 경우는 쿠션감이 좋고 고밀도 메모리 폼이 받쳐주니까 아무래도 어, 누웠을 때 포근함이 어, 상당히 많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미디움 하드 같은 경우는 좀 단단한 매트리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매트리스거든요. 아무래도 딱 누웠을 때 좀 밑에 층에서 단단하게 지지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허리가 좀 안 좋으시거나 무게가 좀 있으신 분은 미디움 하드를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는 요즘 어, 아파트나 여러 가정집에 인테리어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아무래도 가정 환경과 매트리스 색깔이 조합을 이룬다고 하면 상당히 좋거든요. 아무래도 좀 어두운 색상보다는 좀 밝은 톤으로 해서 어느 가정이나 잘 어울리도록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시그마블랙 제품 같은 경우는 압축을 통해서 롤팩, 이게 이렇게 말아서 택배로 배송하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고객분들이 쉽게 설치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저희 시그마블랙 제품은 케이에스 인증 제품입니다. 케이에스 인증 제품은 처음부터 끝까지 관리된 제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객님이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모든 어, 매트리스 제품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공정을 공개하고 만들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매트리스 이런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침대 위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 분, 허리 어깨 통증이 잦은 분, 매트리스 디자인을 중요시 여기는 분, 설치부터 배송까지 간편한 거를 원하시는 분, 국내 제조 인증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 코어슬립 시그마 블랙은 디자인과 기능, 신뢰까지 모두 챙긴 진짜 가성비 끝판왕 호텔식 매트리스입니다. 궁금하시면 지금 바로 어, 코어슬립 스마트 스토어나 전시장을 방문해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